여러분들께서 <laughs> 네.
예, 제가 좀 정리 좀 해볼게요.
네,
휴대전화 후레쉬로, 예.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 응원봉을 많이 흔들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이 후레쉬가 워낙에 좋아서 후레쉬를, 예, 구청장님과 구의 의장님은 벌써 준비하셨고요. 아, 노래 이제 합창이라고 하고 우리는 또 떼창이라고도 하지요.
네, 맞습니다.
어, 다시 한번 방송 들리는 지역 주민들 양해 말씀 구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곡입니다. 요거 끝나면 메인 무대가 마무리되니까 마지막 곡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이제 떼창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랑의 당신을 하겠습니다. 반주 주세요. 둘, 셋, 넷. 사랑의 당신을. 아이, 좋아요. 정말로 사랑해. 정말로 사랑해. 당신이 내 곁을, 당신이 내 곁을 떠나간 뒤에 얼마나 얼마나 눈물을 흘렸는지 모른다오. 예예예 예예예 예예. 더 크게. 오케이, 더 크게. 예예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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사랑해 당신을 정말로 사랑해. 오케이, 간주. 이절합니다. 멀리 떠나버린, 멀리 떠나버린 못 잊을 그대여, 못 잊을 그대여. 당신이 내 곁을, 내 곁을 떠나간 뒤에, 떠나간 뒤에 밤마다 밤마다 그리는 그리는 보고 싶은 보고 싶은 내 사랑아, 내 사랑아. 예예예 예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 예, 예, 예. 더 크게. 사랑해, 사랑해 당신을 정말로 사랑해. 한 번 더. 사랑해 당신을 사랑해 당신을. 저 좀 보세요. 정말로. 여러분 함성. 사랑해 시작. 사랑해. 감사합니다. 나상규, 알렉스 세이킨, 김현수, 문세원, 저는 테너 유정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굳이 더 말씀을 안 드려도 다 소개를 드렸네요. 박수 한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 연주도 대박이고 오늘 우리가 시간 안에 끝내야 되는 게 조금 아쉽네요. 그죠? 근데 우리끼리만 놀 수는 없고 주변 분들도 있으니까 여기까지 조금 아쉽지만 아쉬움이 또 다음을 기약하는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안녕히 가십시오 하면 일어나 주시고 박수 좀 칠게요. 첫 번째 박수는 연휴 반납하신 우리 유성구청의 공무원분들, 관계기관에 계신 분들, 자원봉사 하시는 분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자, 그리고 어, 무대, 음향, 조명, 구조물, 뭐 트러스, 엘이디 영상, 카메라 중계, 경호 정말 많은 분들이 보이지 않게 수고하십니다. 무대는 그분들이 빛내주시는 거거든요. 그분들 수고하셨다고 박수 한번 주시고 이제 마지막 박수입니다. 이 자리 지킨 여러분들이 이 축제의 진정한 주인공이십니다. 스스로에게 박수 한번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도는 마무리됐습니다. 이 축제는 뭐 유성구에서 준비하는 축제가 앞으로도 계속 있습니다만 많이 찾아주시고요. 내년도는 더 풍성하게, 더 알차게 준비를 해서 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저는 엠씨 박종훈이었고요. 내일은 아, 두 시에 프로야구 중계로 칠 연승을 응원하면서 중계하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함께해 시간 고맙습니다. 안녕히 돌아가십시오. 가실 때 천천히 이동하시고요. 네. 안전하게 주변에 수고하시는 분들 계시면 수고하신다고 인사 한 번씩 나누시면 그분들 행복합니다.
확대했어요, 확대.
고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아, 오늘까지 아, 유성 온천 문화축제 에, 삼 일간 그 행사가 다 끝났습니다. 에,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Hello everyone, the 유성 Spa
자, 마지막 안내 방송 드립니다. 가실 때 주변에 혹시 쓰레기 있으면 좀 한 곳에 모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안전하게 아직까지 바닥이 좀 미끄럽습니다. 이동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한 번 더 우리 모든 스태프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Hello everyone, this uh, Yuseong Spa Culture Festival, the, the three days uh, all uh, program is ended. Thank you very much for your watching. 皆さんこんばんは。あーここまで유성 어,温泉祭りがささん日の祭りが終わりました。あー今まで視聴してくださっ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